아,
어? 멈췄다, 멈췄다. 얼른 찍어, 얼른.
끝도 없는 돌계단.
주보 있잖아요, 주보.
네, 올라온 지 지금 사십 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렇게 눈이 쌓여 있네요. 근데 날씨가 오늘 많이 춥고요. 아, 바람이 많이, 바람이 많이 붑니다. 하, 일 킬로미터.
어, 일로 갔잖아 우리.
나 귀신에 홀린 것 같은데 여기 돌 수가 없는데? 희한하지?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얼마나 지나온 거예요?
난 모르겠는데.
일 킬로미터 남았어. 일 킬로미터 남았으면 거의 그냥 돌아온 거 아니야? <laughs> 절반 갔다 절반 돌아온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아, 길을 일로 가다가 이쪽으로 나왔어요. 지금 한 바퀴 돌아가지고 일 점 오 킬로미터를 더 내려와서 다시 가야 돼요. 아, 헷갈리네요.
너무 안 보이는데?
대청봉 육 점 육 킬로미터?
것 같은데 육 킬로미터나 남았네.
<laughs>
하...
아,
걔도 여기 이제 깔딱 힘든 구간 끝났으니까.
아 그래요?
예.
아, 형님 그런가요?
이제 이 점 삼 킬로미터 왔어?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제일 힘든 구간이고, 예, 여기부터는 이제 계속 능선이니까.
아 그래요? 아, 어쩐지 계단이 많더라.
<clears throat> 유난히님 괜찮아요?
왜? 응, 견딜만해. 고프로 끄기. 초코바라도 하나 먹어야겠다.
삼 점 육 킬로미터 남았고요. 아, 이건 뭐 가도 가도 끝이 없네요. 갈 길이 멉니다. 아, 힘듭니다.
정말.
저기서 잠깐 쉴게요.
네, 설악산 중청 대피소고요. 현재 시각 열한 시 이 분. 대청봉 정상 찍고 철수하겠습니다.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응원복을 안 입을 수가 없어요. 자, 아, 대청봉이 다가갑니다.
어? 멈췄다, 멈췄다. 얼른 찍어, 얼른.
꼰대건입니다. 아, 아까 정상 보셨죠? 아, 정상이랑 지금 여기랑은 너무 다르네요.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가 있죠? 여기 정말 고요해요. 보세요. 예, 설악산 만만한 산이 아니란 걸 알고 있었는데 뭐 체력이 힘들진 않고요. 잠을 못 자서 좀 힘들어요. 근데 뭐 다 온 줄 알았는데 아직도 삼 킬로미터를 더 가야지 도착지라고 하니 마지막까지 힘내보겠습니다. 아, 아, 아. 예, 두,
버스 한번 검색 좀 해봐. 아니면 티 한번
오후 두 시 이십 분
아니 아니 카카오 택시 부르면 안 돼요?
택시 불러봐.
지금 하산했습니다.
불러봐 한번.
여기 가는 데가 어딘데?
아, 힘드네요. 좀 하산하고 맛있는 밥 먹고 캠핑장으로 가겠습니다. 이따 봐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꼰대건입니다. 네, 여기 지금 도착한 곳은 제이 망상 오토캠핑장인데요. 아, 촬영을 오전에 하는 이유가 어제 너무 <laughs> 피곤해서 일찍 잠들었어요. 하루 비박하고 술 먹고 그러고 잤습니다. 눈 뜨자마자 영상을 찍는 거예요. 네. 네, 이게 제 텐트예요. 네, 폴라스토프 펜들턴 분홍 색깔 한정판이죠. 네, 실내 한번 볼게요.
그냥 빼면 돼요.
네, 망상 해수욕장이 맞, <laughs> 맞나요? 이름은 모르겠네. 근데 온 김에 해수욕장 나와서 그래도 왔는데 바람 쐬야 되잖아요. 잠깐 일행들 청소하는데 몰래 빠졌고요. 욕먹게 생겼어요. 개념 없다고. 아, 어, 날씨 좋고요. 와, 파도 잠시 감상할게요. 그리고 꼰대건 티비 더 열심히 하는 꼰대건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